반갑습니다. 콰시입니다. 자, 지금 아는 형님께서 대변 쪽에 낚시방을 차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창 인테리어 공사 중인데 한번 들려서 어떻게 디자인이 되고 있는지 가보겠습니다. 참고로 가게 상호명을 제가 작명한 겁니다. 가보시죠. 자, 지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기장 대로변 평강 사거리 쪽에 위치한 어제 간판을 달았다고 하거든요. 야, 역시 똥꼬 낚시 대단한 작명입니다. 원투 전문점 어, 여기로 문의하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실 겁니다. 삼월 초에 오픈 예정. 기가 막히네요. 고기는 감성돔이겠죠. 똥꼬. 아, <laughs> 너무 만족해. 기장대변에 위치한 똥꼬 낚시 기가 막혀요. 안에 디자인이 어떻게 되는지.
자, 일반 낚시방에는 없는 쇼케이스, 쇼윈도가 있어요.
아, 쇼윈도. 크, 이것도 다 제작하신 거네요, 형님.
어.
크, 안에 이거 전등해가지고. 역시. 로드, 로드 자리.
로드 자리. 어, 그 다음에 소품류들.
이쪽은 소품류들.
이렇게 하고, 이쪽은 이제 똥돌이나 무거운 쉽게 빨리빨리 사갈 수 있는 자리.
요거는요? 음, 또 똥꼬 낚시를 대표하는 우리 똥꼬.
아, 이건 난리다.
난리 났다, 똥꼬야. 어이? 덩치가 더 커불었네. 성견이 다 돼가구만. 어?
자, 이게 끝이 아닙니다.
자, 또
비밀의, 비밀의 방이 또 있습니다.
비밀의 방. 와, 여기는 약간 좀 사무적인 대화 나누는 뭔가 계약하고 하는 그런 딱 자리네요.
아니, 원래 있던 걸 안 빼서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고.
<laughs> 똥꼬.
수성을 한번 피워볼까?
똥꼬 앉아. 앉아. 엎드려. 엎드린 거야? 오, 쉣! 똥꼬 낚시를 들렸는데 상당히 잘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제 구경을 했으니까 다른 포인트로 출조로 가야겠죠. 지금부터 함께 가보시죠. 오늘은 갯바위 낚시를 해볼 건데 산으로 가야 되네요. 와우. 시라소니들이 뭐 아직까지 순탄한 것 같습니다. 조끼를 놔두고 와서 조끼를 또 들고 오는데 어 너무 힘드네요. 덜렁굿입니다. 잘 나오게 생겼습니다. 체력이 저질이 다 됐네요. 와, 이 장난이 아니구만. 야, 무슨 돌돔갯바위 느낌이네. 와, 와, 진짜 힘드네요. 자, 바다 장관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면 삼각대를 그냥 여기 놓고요, 열로 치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 올 때는 갯바위팩 들고 와도 아주 느낌 나겠습니다. 여기 어, 수, 수중이 엄청 높거든요. 나일론 오 줄로 해서 그냥 스무스하게 치는 게 나을 것 같고, 요 밑에 발판도 괜찮으나 내려갔다가 올라오기 귀찮아요. 너무 힘들어 보입니다. 여기 경사가. 그냥 여기다가 세워서 열로 칠게요. 예, 열로 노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안전하고 조심하게 어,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고기 나오는 거 보고 뭐 자주 올지 안 올지 결정하겠습니다. 여기는 기자도라고 아마 처음 들어볼 겁니다. 추자도가 아니고 기자도예요. 기자도. 오늘 대상어 락피쉬 쥐놀래미 돌돔. 자, 돌돔 구라고 쥐놀래미, 쏨뱅이, 그 다음에 뭐 뭐 뭐 뭐 저 도루럭 뭐 등등 그런 거 대강 하면 될까? 처음에는 참게지렁이랑 청개비 어, 둘이 나눠서 쓰겠습니다. 지금 밑에 직각이 높이가 얼마나 되냐면 한 십 미터 안 되겠나 모르겠네. 하여튼 고기 그냥 잡으면은 들어댈게요. 오! 와, 이거 딱 오다가 박았네. 자, 물려 있습니다. 자, 첫수. 자, 첫수 쏨뱅이 나왔습니다. 쏨뱅이. 와따, 덩치가 상당히 좋고. 자, 쏨뱅이 어, 사이즈 괜찮죠? 이거 모아가지고 매운탕 거리로 먹으면 살아있습니다. 출발 좋습니다. 포인트 선점 지렸고요. 네, 역시 기자도 사이즈 좋아요. 아, 어, 어, 자리가 불편해요. 어, 뭐야? 어, 이거 뭐 물려있네. 네, 전혀 몰랐습니다. 자, 두 번째 고기 참게지렁이에 올라온 놀래미 새끼네요. 사용하는 로드는 레드펄스 지피 삼공사이오, 릴은 스핀파워, 원줄은 나일론 오 호, 채비는 스네이크 일 단 채비, 목줄은 카본 오 줄에, 바늘은 진우 칠 호 바늘, 미끼는 참게지렁이와 청개비입니다.
개목지가. 우와, 우와, 도루럭이요. 우와, 엄청나게 큽니다. 쏨뱅이가 이래 크네요. 일단 킵 사이즈 줄여버려. 직벽 베이스 받아가지고 그냥 벽으로 붙게. 자, 아직 다운 안 됐고, 아직 다운 안 됐고, 다운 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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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수심 보세요, 수심 보세요. 계속 내려갑니다. 어, 장난 아니에요. 수심 돌았어요. 아직까지 내려갑니다. 안차. 수심 백팔십이 미터. 예? 돌았어요, 지금. 심해입니다, 여기. 제가 아까 말했던 쥐놀래미의 대상어 삼 자 이상만 떠주면은 일단 오늘 뭐 바로 짐 싸고 뭐 졸업하겠습니다. 어, 만약에 나온다면 해 떠먹어야겠죠. 오고 아무 입질이 없었는데 쏨뱅이가 또 물려있네요. 어허, 무슨 일이고. 어? 대물. 뭔데? 오! 오! 아, 역시 우리 스테바이야요. 아, 사이소크 형님께서 또 쥐놀래미 삼십 후반 정도 되는 걸 한 마리 했습니다. 이야, 역시 대물 포인트입니다. 고기 잘 나옵니다. 어, 자연 물칸이 있네. 일단 던져놨어요. 좀 멀어요, 근데. 역시 사람 손때가 안 탄 이런 또 깨끗한 포인트가 고기가 있습니다. 부산에 있는 기자도라고 기장 플러스 추자도, 예, 합친 겁니다. 이때까지 도보권 갯바위 중에 가장 마음에 들구만. 우와, 우와, 개묵지가, 우와, 왔어! 뭐야, 빠졌어. 아, 별로 안 크노? 어. 아, 큰데? 어, 어, 씨, 사탄 줄 알았네. 새끼가 신발에. 아하, 또 물려있네, 또. 놀래미. 예? 야, 또, 와, 저쪽이 또 쥐놀래미 밭이네요. 삼자급에 쥐놀래미 한 마리가 또, 아, 피를 흘려서 죽겠다. 야, 우리 또 일행분께서 또 이렇게 한 마리 했습니다. 어, 쥐놀래미 또 올라왔어요. 나이트. 아, 여는 약간 쏨뱅이 맛이고, 저가 또 쥐놀래미 맛이네.
쏨뱅 쏨뱅이 맛이네, 쏨뱅이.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요놈 지금 요 숨어있죠. 나오나 나오나 열로 나 얕은 데로 오고. 그렇지. <laughs> 어, 나와 나와 너 나와. 그렇지. 잡았다. 삼십오 반 삼십 초반. 어이, 무슨 일이고? 이제는 막 전문가가 다 됐구나, 쿠씨야. 도톰도톰한 기마 소리 좋고 이 뼈마디. 예? 아, 조촐하게 먹읍시다. 조촐하게. 지난번처럼 마늘 하나 올리고요. 자, 마늘 하나 올리고, 자, 이렇게 해서 와, 한잔 하시죠. 와, 역시 간장이야. 한잔 하시죠. 삶이 고독하네. 맛 대파야 되나? 와, 이런 맛있노? 어허? 무슨 맛이고 이거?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너 두고 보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넌 다음에 보자.
무슨 일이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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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시간이 지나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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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시간이 지나지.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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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목이 갔고.